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열왕기상 21장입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21장 1절부터 554페이지 6절까지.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사마리아 왕 아합의 궁에서 가깝더니 아합이 나봇에게 일러 가로되 네 포도원이 내 궁 곁에 가까이 있으니 내게 주어 나물밭을 삼게 하라. 내가 그 대신에 그보다 더 아름다운 포도원을 네게 줄 것이요 만일 합의하면 그 값을 돈으로 네게 주리라. 나봇이 아합에게 말하되 내 열조의 유업을 왕에게 주기를 여호와께서 금하실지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아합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내 조상의 유업을 왕께 줄 수 없다함을 인하여 아합이 근심하고 답답하여 궁으로 돌아와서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이키고 식사를 아니하니 그 아내 이세벨이 저에게 나와 가로되 왕의 마음에 무엇을 근심하여 전 식사를 아니하나이까. 왕이 이르되 내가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네의 포도원을 내게 주되 돈으로 바꾸거나 만일 네가 좋아하면 내가 그 대신에 포도원을 네게 주리라 한즉 저가 대답하기를 내가 내 포도원을 네게 주지 않겠노라 함을 인함이로라. 여기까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이 귀중한 말씀 봉독하여 올렸사오니 여기 모인 우리 성도들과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일주일 동안 잘 지냈습니까? 예, 가을 단풍이 들어서 너무나 아름다운 세상 우리가 행복하게 잘 보면서 주님 앞에 교회에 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나봇의 포도원입니다. 나봇의 포도원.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를 귀중히 여기는 사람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 가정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끄는 사람들, 하나님을 끝까지 따라가며 예수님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전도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실 때에 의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 받은 우리 모두를 하나님은 의인이라고 인정하십니다. 에베소서 2장 1절, 너희 모든 허물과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예수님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우리는 소망이 없는 죄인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마귀 사탄에게 끌려갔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를 때에는 죄를 짓고 나쁜 것을 하면서도 세상을 따라가면서도 그것이 나쁜 것인 줄 몰랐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때에는 우리는 세상에 빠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심으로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고 영원히 지옥의 멸망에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를 의인으로 삼아주셨어요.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의인들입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의 의인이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찬양하고 세상에 물들지 않고 말씀대로 순종하려고 애를 쓰는 여러분들은 의인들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실 때에 여러분들을 의인이라고 생각하세요. 오늘 첫째, 나봇이 어떤 사람인지, 이 사람은 의인이었습니다. 둘째, 이 아합과 이세벨이 나봇을 어떻게 살해했는지. 세 번째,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시고 아합과 이세벨에게 어떠한 재앙과 어떠한 심판을 경고하시는지, 오늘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말씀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첫째, 나봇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나봇이라는 인물은 아합과 이스라엘이 살고 있는 궁, 이스라엘 지방의 왕의 궁이 있는 그 근처에 포도원을 경영하고 있는 포도원지기였습니다. 이 나봇이. 그런데 그 포도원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합왕이 그 포도원을 보고 탐이 났어요. 그 포도원을 가지고 싶었어요. 왕이 자기 나라가 다 자기 건데 왜 하필 그 나봇의 포도원을 탐을 내느냐 이겁니다. 예. 나봇이 어떤 사람입니까? 세 가지. 나봇은 하나님께서 조상 대대로 주신 그 기업인 이 포도원을 아름답게 가꾼 사람이에요. 선조 때부터 나에게 물려받은 이 아름다운 포도원, 아름답게 잘 가꿨습니다. 왜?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기업이다. 그러한 믿음을 가진 것이 나봇의 의였어요. 두 번째, 나봇이 왜 의로운 사람이냐? 나봇은 그 포도원을 잘 가꾼 이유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행하기 위해서 그 포도원을 잘 가꿨습니다. 예. 세 번째, 나봇은 왕이 포도원을 요구했을 때에 거절합니다. 나봇은 왕의 부탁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더 우선순위를 둔 사람이에요. 이 세 가지가 나봇의 의입니다. 자, 봅시다. 레위기 25장 22절. 레위기 25장 23절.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나그네요 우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토지를 영영이 팔지 말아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신명기, 민수기 맨 마지막 장 민수기 맨 마지막 장 36장 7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무릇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자기 조상 지파 가족되는 사람들에게로 시집갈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존하게 되어서 그 기업으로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자기 기업을 지켜라. 민수기 마지막 장. 하나님의 말씀을 조상대대로 물려받은 기업을 팔지 말고 그 기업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하고 지켜라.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말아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이것을 나봇은 믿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봇은 믿고 순종합니다. 그래서 왕의 요구를 딱 거절하지요. 예, 왜? 왕의 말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에 우선순위를 둔 겁니다. 이게 나봇의 의였어요. 나봇은 조상 대대로 물려받은 이 기업 포도원, 비록 포도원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려주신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을 귀중히 생각하고 그것을 감사히 생각하고 그것을 아름답게 아름답게 꾸미고 관리한 자가 이 나봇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팔지 아니하고 왕이 요구해도 듣지 아니하고 거절했습니다. 이것이 나봇의 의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의가 무엇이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세상의 모든 지식보다도, 세상의 모든 법보다도, 세상의 모든 도덕보다도, 세상의 모든 질서와 상식보다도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우선순위를 두는 것이 여러분들 아닙니까? 여러분 믿으세요? 예. 이게 여러분들의 의예요. 여러분들이 주일날 되게 되면 아무것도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립니다. 그리고 주일날 되게 되면 미리 준비합니다. 마음 준비하고 예물 준비하고 음식 준비하고 하나님께 정성껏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금요일부터 토요일, 주일날까지 하나님 앞에 정성껏 준비하고 음악으로 찬양으로 하나님 앞에 정성스럽게 준비하고 예배를 위해서 온 집중을 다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이 바로 이 나봇의 의를 갖고 있는 분들이 여러분들이에요. 하나님은 그 의를 보십니다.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할 것은 무엇입니까? 나봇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기업을 하나님의 축복으로 생각하고 귀하게 가꾸고 아름답게 관리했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 무엇입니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기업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우리의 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결혼식을 할 때에 하나님 앞에 맹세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이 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그 선물이 여러분들의 자녀입니다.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자녀들이 여러분들의 기업이에요. 여러분들의 사업체 하나님이 주신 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생활을 하는 것 하나님이 주신 기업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하나님이 주신 기업입니다. 여러분께서 미국 땅에 살고 있는 것, 이거 하나님이 주신 기업입니다. 이 뉴저지 얼마나 좋은 환경, Garden State, 정원 State, 이 얼마나 아름다운 뉴저지입니까? 여기서 살 수 있다는 것 여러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업입니다. 이 기업을 여러분 귀중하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어떤 환경에 있는지 몰라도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허락해 주신 지금 현재의 기업을 감사히 생각하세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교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정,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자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직장 생활, 모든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에게 온 것인 줄 알고 여러분 이 기업을 귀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고 잘 가꾸십시오. 가정을 잘 가꾸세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기업입니다. 이게 축복입니다. 이것이 나봇의 의였어요. 두 번째, 이 의로운 사람을 이 아합 왕과 이세벨이 어떻게 합니까? 야, 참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예, 기가 막혀요. 이 의인을 무참하게 죽입니다. 어떻게 죽이는 줄 아세요? 이 아합 왕, 이 바보 같은 아합 왕이 들어 눕습니다. 거절을 당하니까. 밥도 안 먹어요. 예, 뒤돌아 누워가지고, 예, 삐졌어요. 거절당하니까 삐졌어요. 아합 왕이. 이 왕이라는 사람이 삐졌어. 완전히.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뒤돌아 누워가지고, 예. 그러니까 얼마나 한심해요, 보기가. 그래서 이세벨이 보다 보다 못해서, 아, 왕이시여, 이게 무슨 꼴입니까? 왜 밥도 안 먹고 들어 누워가지고, 여기 뭐라고 나와 있죠? 고민하고 근심하고 답답하여. 근심하고 답답해서. 이게 왕의 꼴입니다. 예. 뭘 거절당했다고 하나님이 금하시는 건데, 하나님이 금하시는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도 답답하고 근심하고 답답해서 들어 누웠어요. 그러니까 그 꼴을 보고 이세벨이 하도 한심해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아합이 그대로 얘기해요. 예. 너무 못난 사람이야. 예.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고 밥 먹으면 끝날 텐데. 예. 이 이세벨이 얼마나 악한 여자입니까? 이 이세벨이 얼마나 악랄한 여자입니까? 예? 아합은 이 이세벨 때문에 완전히 신세를 망치는 거예요, 지금. 말을 하지 말아야지요. 예? 그 나봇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데, 의로운 사람인데, 하나님이 금하셨습니다. 이러면 입 싹 닫고 있어야지. 왜 드러눕습니까? 뭐가 답답합니까, 왕이? 여러분, 이 아합 왕 같은 이런 근심하고 답답해서 드러눕는 이런 일은 우리가 있어서는 안 되겠어요. 이건 믿는 사람의 행동이 아닙니다. 그리고 말하지 말아야 돼요. 예. 자기 부인이라도 말하지 말아야 돼요. 이런 거는. 왜? 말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여러분 무서운 일이거든요, 이게 말하면. 근데 아합은 말을 꺼내요. 왜? 포도원이 탐이 나니까. 포도원을 갖고 싶으니까. 그래서 이러쿵저러쿵 이러쿵저러쿵 사실 이렇다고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했더니 이세벨이 당장에 거짓 증인 두 사람 불러다가 편지를 써가지고 저 나봇 붙잡아서 저 단 위에 올려놓고 하나님과 왕을 저주했다고 거짓 증거 해가지고서 돌로 쳐 죽여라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나봇이 죽어요. 아무 소리 못하고 죽어요.
이 모습을 보고 저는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 이 세상에 오셨어요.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으려고 오셨어요. 예수님은 아무 말씀 안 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십니다. 죄 없는 예수님이 누구를 살리려고? 우리를 살리려고, 여러분을 살리려고 예수님은 어린 양같이 무참하게 십자가에서 죽으십니다. 이 나봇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다가 하나님의 기업을 끝까지 잘 관리하고 깨끗하게 아름답게 관리하고 그 조상이 물려준 기업을 정말 귀중히 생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왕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더 귀중해서 그것을 순종하는 것 때문에 죄 없이 살해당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이, 이 끔찍한 일이 벌어져요. 자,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여기서 무슨 걸 볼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의인을 건드리게 되면 하나님이 반드시 그것을 보고, 의인을 살해하는 자, 의인을 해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하시고 경고하시고 하나님이 대신 원수를 갚습니다. 무서운 일이 벌어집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여러분, 어떤 일이 생기나? 하나님이 어떻게 말하나? 21장 21절. 21장 21절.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또 네 집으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처럼 되게 하고 아히야의 아들 바사의 집처럼 되게 하리니 이는 네가 나의 노를 격동하고 이스라엘로 범죄케 한 까닭이니라 하셨고, 이세벨에게 대하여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여 가라사대 개들이 이스라엘 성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느니라. 예로부터 아합과 같이 스스로 팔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자가 없음은 저가 그 아내 이세벨에게 충동되었음이니라. 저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아모리 사람의 모든 행한 것 같이 우상에게 복종하여 심히 가증하게 행하였더라. 계속해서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행보도 천천히 한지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저가 내 앞에서 겸비함을 인하여 내가 재앙을 저희 시대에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 집에 재앙을 내리라 하셨더라. 아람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없이 3년을 지내었더라. 이거 보세요. 하나님의 경고가 무섭습니다. 아합 왕은 의인 나봇을 죽인 다음에 아람 전투에서 전사를 당합니다. 예. 그리고 이세벨은 이스라엘 궁에서 다락에서 떨어져서 개들이 뜯어먹습니다. 그리고 그 아합의 아들들 70명, 뭐 이세벨이 난 거 아니겠죠. 얼마나 여자들이 많았겠어요. 아들 70명, 바알 선지자, 그리고 모든 남자들 다 멸절하겠다고 하나님이 심판의 경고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아합이 무슨 태도를 취했지요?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배에 눕고 행보도 천천히 했다. 이러한 겸허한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하나님은 다 보세요. 엘리야에게 말합니다. 너 아합 왕의 저 태도를 보느냐? 내가 저것 때문에 아합 왕 시대에는 재앙을 내리지 않고 그 후대에 재앙을 내릴 것이다. 그 아들 때에 가서. 그리고 아람과 이스라엘 전투가 3년 동안 없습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데요. 하나님은 죄인들이 죄를 안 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는 다 죄를 짓는 사람들이에요. 할 수가 없어요. 세상에 붙어 있기 때문에. 문제는 뭐냐? 죄를 진 다음에 하나님이 아합과 이세벨 3년 동안 전쟁을 없게 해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야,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3년을 줍니다. 아람 나라가 쳐들지 않을 때에 3년 동안 전쟁이 없었다 그랬어요. 이게 하나님이 아합과 이세벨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바로 재앙을 내리지 않고 아합 왕의 겸비함, 옷을 찢고 행보를 천천히 하고 베옷을 동이고 슬픈 기색을 띠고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신 다음에 그 겸비한 모습을 보시고 그 후손들을 아합 왕의 눈앞에서는 재앙을 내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연기합니다. 재앙을 연기하세요. 왜? 하나님은 회개할 기회를 허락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 은혜로우신 하나님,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섬기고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을 멀리하고 죄를 지었을 때라도 하나님은 3년을 기다려서 여러분들이 회개하고 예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보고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십니다. 빨리 돌아오세요. 여러분들이 죄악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탕자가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듯이 우리들이 아무리 더럽고 죄가 많고 허물이 많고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것이 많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회개하고 겸비하고 낮아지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주 나를 박대하시면 내가 어디로 가리이까? 이러한 간절한 심령으로 하나님께 돌아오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용서하시고 재앙을 거두시고 심판을 거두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여러분들의 죄를 예수님의 피를 보고 여러분들의 죄를 다 씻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보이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가 믿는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 사랑의 하나님, 용서하시는 하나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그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을 오늘 배웠습니다. 우리 성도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하나님께 회개하고 겸비한 마음으로 죄를 자복하고 예수님의 보혈피를 의지합니다. 예수님의 보혈피를 의지하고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다 주님 앞에 돌아오는 하나님의 훌륭한 자녀들 다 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